어렸을 적 부모님이 월급을 받는다면 또는 생일이라거나 집안에 경사가 있을 때 방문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한국에서 패밀리 레스토랑은 그렇게 오래된 문화라고 할 수 없습니다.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도 나왔듯이 한국의 패밀리 레스토랑이 들어오기 시작한 건 1980년대 후반으로 이제 겨우 40년밖에 되지 않은 문화입니다. 때문에 이전 세대분들에게 패밀리 레스토랑은 상당히 낯선 곳입니다. 물론 당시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은 힘들고 연례 행사로 방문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 음식점으로 여겨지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한국에서 여러 형태의 패밀리 레스토랑이 들어서기 시작했고 현재는 주위를 둘러보면 수많은 형태의 레스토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패밀리 레스토랑이라는 개념보다는 단순 음식점의 또 다른 형태 정도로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국의 조금씩 변화하는 레스토랑 문화는 외국인들에게는 아주 신선하다고 합니다. 특히 데이비드 빈 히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데이비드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서 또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의 부산 방문기를 작성했고 해당 게시물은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가 작성한 글과 영상을 통해서 부산의 어떤 곳을 방문했는지 그곳에서 뭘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한국을 여행와 3일째 되는 날 한국에만 있는 KTX 고속열차를 타고 부산까지 이동했고 그곳에서 뷔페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놀란 건 서울에서 부산까지 300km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고작 2시간 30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며 KTX를 굉장히 칭찬했습니다. 또한 KTX를 어떻게 타야 하는지를 먼저 설명했고 KTX를 타고 부산으로 이동하는 동안 자신이 본 모든 것들을 영상에 담아냈고 굉장히 아름다워하면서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부산역에 내려 한국의 한 레스토랑을 방문했는데요. 그곳은 과거 한국에서 주름잡던 한 패밀리 레스토랑이었습니다. 또한 상당히 수준 높은 음식에 데이비드는 상당히 놀라고 감탄했는데요. 먼저 그가 먹은 음식은 쫄면과 달고기, 김치와 떡볶이, 새우 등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이런 샐러드바가 갖춰진 패밀리 레스토랑을 가면 어떤 순서대로 음식을 담아 먹어야 많이 먹을 수 있는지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저마다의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의 뷔페에서 많이 먹는 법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물론 재미삼아 작성된 글이지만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는 먹는 것에 그렇게 진심입니다. 그렇다 보니 어떤 분들은 데이비드의 영상이 꽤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서를 알 턱이 없는 데이비드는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보고 즐겼고 한국의 패밀리 레스토랑은 최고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얼마 전 영상을 제작해 올려드렸지만 한국과 미국, 한국과 영국, 한국과 프랑스, 한국과 이탈리아 등 수많은 국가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현지에서 인기를 끄는 무한리필 또는 이런 샐러드바를 갖춘 패밀리 레스토랑은 한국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단순히 맛만 보기 위한 식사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현지의 한국식 무한리필 음식점들을 소개했는데 다른 나라와의 차이점은 내부 인테리어부터 완전히 달랐습니다. 물론 최신식 느낌 있는 인테리어를 갖춘 곳도 있지만 대부분은 단순히 음식만 제공할 뿐 분위기까지 제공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해외 현지의 한국식 무한리필 가게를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외 현지라 할지라도 확실히 트렌드를 따라가라가거나 혹은 자신만의 색깔로 가게를 꾸며놓아 음식에 최적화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인테리어가 구성이 된 거죠. 심지어 가격 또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에 와본 사람들은 도저히 이 가격에 이 모든 것들을 먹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을 제공합니다. 물론 무한리필의 경우 일반 식당보다 질적인 측면에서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그마저도 최근에는 여러 가지 방안이 고안되며 보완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물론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확실히 한국인들은 맛에 진심이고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진심을 다하기 때문에 손님들에게 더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연구하고 또 연구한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왔을 때는 굳이 무한리필이라고 하더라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다고 합니다. 데이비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단순히 패밀리 레스토랑의 샐러드바일 뿐이지만 그 음식의 퀄리티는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았다고 합니다. 최고의 평가였죠. 그리고 데이비드의 영상을 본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나를 한국 음식에 완전히 빠뜨렸습니다. 기차 타기와 맛있어 보이는 음식까지 저는 한국으로 갈 것입니다. 나는 인도와 중국 뷔페만 맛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결코 믿을 수 없습니다. 아주 멋있어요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식 뷔페를 보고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 지금부터 관련 해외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절대 음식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물론 시간 제한이 있지만 이런 무한리필 가게를 가면 맛있는 음식을 합리적인 가격에 잔뜩 먹을 수 있다고. 한국인들이 놀라운 점은 이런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인들은 이런 건 맛이 없다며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어요. 실제로 한국은 맛있는 먹거리가 많아도 너무 많거든요.
한국인들 대부분은 이런 무한리필은 맛이 없기 때문에 연례행사 수준으로 거의 찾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았어요. 한국인들은 제대로 먹을 것에 진심이고 맛에 진심이기 때문에 무한리필을 고를 때에도 제대로 고른다고 합니다. 물론 데이비드 당신이 간 곳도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지만 한국인들은 대부분 더 비싸고 맛있는 뷔페를 찾아다니고 있어요. 한국에서 고기 뷔페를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고기의 질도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함께 나오는 야채를 비롯해 밑반찬도 맛이 나쁘지 않아요. 심지어 엄청나게 맛있는 곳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곳조차 한국에서는 외면받곤 한다죠. 소고기 뷔페와 돼지고기 뷔페 모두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개인적이긴 하지만 정말로 맛있었어요. 특히 그곳에서 나오는 양파절임은 정말로 맛있었어요. 제가 간 곳은 상추를 양념에 묻혀주었습니다. 짭짤한 게 완전히 제 입맛을 저격했어요. 한동안 그곳에서 살다시피 매일 저녁마다 먹으러 갔던 게 떠오르네요. 이런 뷔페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탈리아에도 있어요. 하지만 뷔페는 쉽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가격이 꽤 비싸거든요. 하지만 음식 퀄리티를 보면 도저히 저 금액이라는 게 믿기지 않아요. 이상하게 한국이 하면 굉장히 합리적인 것처럼 보인다니까. 오히려 이탈리아에서 너무 비싼 금액을 받는 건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도 들고 있어. 도대체 우리는 왜 그렇게 비싼 거야? 사람이 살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 바로 한국인 것 같아. 모든 것이 완벽히 갖춰져 있잖아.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있고 최첨단 디지털 및 대중교통 인프라, 거기에 더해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고 으리으리한 집까지 정말 세계 최고야 한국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사랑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분명히 이 맛있는 음식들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한국에서 무한리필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 저곳은 점심에 방문하더라도 2만 원쯤 하는 가격일 것입니다. 만약 제게 2만 원이 있고 제가 부산에 있었다면 저는 돼지국밥을 먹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게 아니라면 낙곱새도 괜찮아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